아니, 고졸 채용 NCS 합격하고 싶은데 아직도 이 세 가지 전투 방법 모르고 계신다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엔씨에스를 준비한다면 지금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벤다이어그램 상황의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정말 여러분들의 교집합이 바뀌는 과정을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많은 고졸 채용 지원자 구십칠 퍼센트가 정해진 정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상위 합격자들의 세 가지의 전투 방법을 몰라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NCS 준비 시간을 정말 물거품으로 만들어 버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 이렇게 아까운 시간들 낭비만 하실 건가요? 고졸 NCS 전투 방법 세 가지만 알고 있어도 공부하는 시간이 물거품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미 최종 합격한 사람들만 알고 있는 전투 방법 이 세 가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투 방법, 바로 NCS 트렌드 분석입니다. 아니, 예스이십사나 각종 서점에서 파는 교재부터 구매해가지고 풀기 바쁜데 무슨 트렌드 분석이냐고요? NCS 시험은 결국 각 공사나 공단이 출제하는 것이 아닌 출제 대행사에게 용역을 맡기기 때문에 출제 대행사를 분석, 새롭게 출제되고 있는 NCS 문제 분석, 그리고 응시하는 기업의 과년도 경향을 분석, 이 세 가지를 모두 하셔야 됩니다. 아주 작은 사소한 예시를 한번 들어봅시다. 여러분들이 만약 이번 시험에 건강보험공단이라는 필기를 치러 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보신 문제 중에서 수추리 문제 중 등비 수열 문제가 출제됐다고 봅시다. 어 근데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필기 끝난 뒤 친구분들이랑 어떤 얘기를 나눌 것 같나요? 어 이거 건강보험공단 수추리 문제에서 아 등비 수열 문제 나왔는데 나 이거 몰랐어. 아니, 이런 문제를 대체 왜 출제하는 거지? 아 십오 번 문제 어, 어디서 풀어봤는데 아 나는 일단 건너뛰었어. 어, 이로 인해 맞출 수 있는 열 문항도 어, 트렌드를 분석하지 못함으로써 성적이 향상되지 않습니다. 마킹 피티에서는 현재 모든 고졸 공기업과 대행사를 그냥 단지 열심히 분석하는 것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분석하고 수강생들은 이러한 내용들을 똑똑하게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트렌드를 분석하면서 똑똑하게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전투 방법, 플러스 텐 학습과정 수립. 플러스 텐 학습과정 수립이란 NCS 열 개를 더 빠르게 맞추기 위한 계획을 뜻합니다. 자, 여기서 잠시 사실 근거의 정확한 정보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 고졸 NCS 실제 시험 문제는 중학생들이 풀어도 당장 여러분들과 어, 비슷한 성적이 나올 겁니다. 네, 너무 자존심 상해하지 마시고요. 어, 이러한 NCS 시험 오십 문항에서 중학생들도 어, NCS 공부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최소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정도는 맞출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 지원자들 경우에는 보통 서른세 개에서 서른다섯 개, 그리고 올바르게 공부를 한 지원자들은 보통 서른일곱 개에서 마흔 개 이상까지 맞출 수가 있습니다. 평균 고졸 NCS 난이도 기준 오십 문항 중 서른여덟 개에서 마흔두 개를 맞추시면 합격입니다. 노베이스 중학생 NCS 서른 개, 마킹 PT 최종 합격자 평균 NCS 마흔 개.
결론! 열 문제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 과정 속 NCS 고졸 시험은 결국 서른 개라는 평균 성적에서 열 개의 문제를 어떻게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향상시키냐의 싸움입니다. 이러한 정보는 대졸 채용 NCS 전쟁터 마저에서도 그 누구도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평균 열 문제를 더 맞추기 위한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본인의 실력들을 잘 분석하셔야 됩니다. 즉 실제 시험에서의 선구안을 기르면서 내 취약점들을 잘 분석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해당 모든 내용은 이미 저희가 많은 합격자들을 교육할 시 가장 처음 알려주는 전투 방법입니다. 이미 마킹 PT 수강생들은 플러스 십 학습 과정을 수립하기 위해서 매주 실제 출제된 고졸 NCS 유형만 분석하며 단기간 내 성적을 빠르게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전투 방법, 질보다 양 공부법. NCS 가장 많은 지원자들의 토론 주제, 어떤 주제일 것 같나요? 가장 많은 논란이 되는 질보다 양, 그리고 양보다 질. 엔씨에스에서는 어떤 게 더 올바른 방법일까요? 정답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보다 질입니다. 하루에 봉투 모의고사 한 개 또는 두세 개씩 풀고 뿌듯하게 잠자리 들어보신 적 계신가요? 하루 동안 봉투 모의고사를 열 개씩 풀고 시중 문제집을 매달 다섯 권씩 풀고 그래도 어, 상상 이상의 점수는 여러분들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다양한 플랫폼과 각종 커뮤니티에서 알려주는 질보다 양의 공부법, 정말 꿈 깨셔야 됩니다. 고졸 NCS 유형은 저희가 분석한 결과 출제되는 유형만 빠르게 분석하고 질의 공부법으로 다가가셔야 됩니다. 이로 인해 하루 열 시간 일 년 공부, 그리고 하루 세 시간 삼 개월 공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러한 세 가지의 전투 방법을 찾음으로써 여러분들은 이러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결국 실천하는 사람은 삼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영상을 봄으로써 정말 올바른 공부 방법일지, 지금 책장에 꽂혀있는 NCS 교재 내 문제가 고졸 채용 공공기관에 출제가 될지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만 고졸 채용 공공기관 필기 합격 건수만 약 삼백오십 건 이상, 이를 토대로 최종 합격자는 무려 백오십 명 이상을 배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러한 백오십 분에 해당되는 저희 수강생분들은 이 영상에 대한 모든 메커니즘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이미 높은 삼 퍼센트의 상위권 시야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상위권들의 공부 과정, 즉 그들의 NCS 비밀을 훔쳐보고 싶다면 어, 상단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이러한 오 분이 절대로 아깝지 않고 여러분들의 변환점이 되는 시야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